다음은 우리 일 학년 최관유 어린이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꼭 할 말이 있으시다고 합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앙생활한 지 팔 년째이며 최 집, 최 집사댁 셋째 아들 최관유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성도님들에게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 올해부터 우리 교회에 유년부가 새로 생겼습니다. 일월 첫째 주에 교회를 가니 유년부 부장님이 우리를 데리고 현우빌딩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 층 꽃마름 음식점으로 갔습니다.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음식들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먼저 먹을까, 피자를, 피자부터 먹을까, 통닭을 먹을까 생각을 하니 기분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잠시 후에 잘 먹게 생기신 윤석진 전도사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우리가 음식을 먹는구나 기대를 했는데 오늘부터 이곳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했습니다. 아, 이제나 저제나 무얼 먹을까 즐거운 상상을 했는데 윤석진 전도사님만 혼자 신이 나서 설교를 하였습니다. 저희들은 온통 꽃마름에서 풍겨 나오는 맛있는 음식 냄새만 맡아야 했습니다. 예배가 끝나면 혹시나 먹을 수 있을까 기대를 했지만 우리를, 우리들 속도 모르고 눈치도 없는 건미라 부장님은 음식을 쳐다보지도 말고 얼른 나가자고 재촉하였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교회가 이곳으로 이사를 오기 전까지 신시가지 사 층에 있는 꽃마름 음식점 구석 방에서 유년부 예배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이곳으로 이, 이사를 하자 유년부실이 드디어 새로 생겼습니다. 그동안 꽃마름에서 음식 냄새만 맡게 한 것이 미안했던지 유년부에서는 피자와 통닭을 사주어서 배가 부르도록 실컷 먹었습니다. 그리고 피아노 반주에 맞춰 찬양도 크게 부르고 깡충깡충 뛰면서 율동도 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교회 마당에서 친구들과 뛰어놀고 비눗방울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비록 꽃마름에, 꽃마른 음식이 아니어도 권사님, 집사님들이 해주시는 점심밥은 정말 맛있습니다. 어쩌다 나오는 햄과 소세지는 더더 맛있다는 것을 꼭 좀 알아주세요. 이렇게 교회 마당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고 소리 높여 찬양할 수 있도록 유년부실을 마련해 주어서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이곳에 교회를 세우기 위해 고생하신 이국진 목사님, 전도사님, 장로님, 집사님들, 눈물로 기도해 주시는 할머니, 권사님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지금은 비록 초등학교 일 학년이지만 어른들의 신앙을 본받아서 우리가 이 교회를 지켜나가겠습니다. 친구들아, 우리가 중학교, 고등학교에 가서도 예배 빠지지 말고 열심히 교회에 나오는 것 꼭 약속하자. 우리가 꽃마름에서 음식 냄새를 참으면서 예배를 드려야 했던 그때 그 시절의 신앙을 잊지 말자. 할머니, 권사님들, 장로님과 집사님들, 우리가 어른이 되어서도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들이 마음껏 뛰어놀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기회를 선물해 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넘겨주세요. 이제 윤석진 전도사님 나오셔서 설교를 하시겠습니다. 설교 들으실 때 꾸벅꾸벅 졸지 마시고 딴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이상으로 저는 최 집사댁 셋째 아들 최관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